네, 우선 저희 개발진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서버 개발자 한 명과 저희 안드로이드 개발자 두 명, 그리고 디자이너 한 명으로 총 네 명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저희, 저희 Dorothy는 소프트웨어 융합 해커톤 대회에서 시작하였고요. 저희는 이 주제로 네, 네, 재해라는 주제로 해봤습니다. 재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사회적, 경제적 피해도 포함이 되는데, 저희는 그래서 저희한테 가장 와닿고 가장 큰 피해액을 남긴 저희는 도로 파손으로 저희 주제로 선정하였습니다. 그래서 도로 파손 관련 기사들을 보시면은 경기도에서는 하루 평균 이십육 점 칠 건, 총 일 년에 신고가 칠만 칠천 건, 그리고 서울에선 축구장, 축구장 열두 개 크기, 그리고 전국 국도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파손이 되어서 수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저희는 이런 아이디어를, 이런 아이디어를 토대로 시민들에게, 시민들이 좀 더 가깝게 신고를 하고 그 신고들을 좀 더 빠르게 보여줄 수 있는 지유아이 맵, 그리고 신-, 사람들이 신고를 하였을 때 그런 걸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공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는 그런 공유에 대한 체계를 만들어서 좀 더 민원을 좀 더 빠르고 아니면 좀 더 체계적으로 저희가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. 그래서 나온 게 저희 Dorothy 프로젝트입니다. 저희 Dorothy 프로젝트는 현재 저희는 총 주 기능 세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. 오픈 에이피아이를 활용한 맵과 그리고, 그리고 저희는 터치 음성 신고로 운전자를 배려해서 터치 음성 신고를 지원하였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비게이션 상에서 파손 안내를 통해서 좀 더 안전한 운전을 지향, 지향하였습니다. 네, 그리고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신고와 그리고 Facebook 같은 에스엔에스 연동을 통해 서로 정보를 더 많이 공유하고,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로 상황 공유를 통해서 좀 더 체계적인 내비게이션을 만들고요. 그리고 사용자들에게 좀 더 보상을 지급하는 쪽으로 좀 더 발, 좀 더 발전하여 삼 개월 후에 저희가 런칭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네, 이상 발표를 마치고요. 저희 시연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내비게이션 화면이고요. 저희 여기 조그맣게 보이시는 게 저희가 신고한 거를 저희가 지유아이로 저희가 아이콘을 만들어서 미리 표시한 겁니다. 네, 그리고 저 내비게이션으로 검색을 해서 네, 검색을 해서 저희가 어, 뭐 예를 들어서 사 킬로미터 지점에서 검색을 할 경우 저희가 네, 저희가 건물 안에서 지피에스가 조금 느린 관계로 약간 지연될 수 있는데 이렇게 총 경로를 보여주고요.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네, 시작하게 되면은 네, 경로를 안내할 수 있고요. 이 경로 안내 중에 주변 화면에 터치를 꾹 누를 경우 이렇게 신고를 할 수 있게 저희가 간단하게 만들어놨습니다. 현재 음성 신고는 저희가 소음, 소음이나 다른 문제 때문에 일단 막아놓은 상태고요. 이렇게 신고를 할 경우 네, 이렇게 신고가 돼서 확인하는 걸 볼 수 있고요. 저희가, 어, 예정대로 미러링을 한 화면에서 신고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사용자들에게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는 거는 부담되기 때문에 저희는 오 초에 한 번씩 계속 리프레시를 해서 실시간으로 도로 상황을 공유하고 내비게이션을 실시간으로 바뀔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